프랑스의 로랭의 작품을 보게 되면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조각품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작품을 보면서 깊이 생각을 하게 되죠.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사람의 됨됨이가 밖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경식이라고 하는 사람의 서양 근대미술 기행이라고 하는 책이 하나가 있는데, 이 책에서 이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뇌하는 사람만 존재의식을 느낀다. 이 고뇌라고 하는 말을 우리말로 조금 쉽게 얘기하면 생각하면서 마음의 아픔을 느끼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자신만 알고 있는 내면의 죄성을 가지고 마음에서 아픔을 느낄 줄 아는 인간 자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고뇌하는 인간에 대하여 굉장히 깊은 내면을 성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자신의 내면을 보면서 굉장히 탄식을 합니다. 이 탄식은 인간의 본성에서 우러나오는 영적 아픔을 고뇌하며 느끼는 마음의 아픔의 내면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본문 19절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네, 이 말을 쉽게 말하면 나는 선한 일을 행하려고 하는데 자꾸만 내 마음속에서 다른 악한 일이 떠오른다, 하려고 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만이 이 두 가지 면을 갖고 사는 존재입니다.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과 악한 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내면에서 갈등합니다. 그리고 고뇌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 게 인간이죠. 바울은 이런 것들을 보면서 20절에 결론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곧 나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그러한 나에게 악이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참 기가 막히죠. 우리 인간의 내면을 그렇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한쪽에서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데 한쪽에서는 악이 또 자꾸 솟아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이 악을 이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악이 선을 지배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겉으로 드러날 때에 저 사람은 착한 사람이다, 아니면 뭐 또 악한 사람이다 말을 하지만 그 마음 속에서의 갈등은 얼마나 깊게 지금 두 인간이, 두 제약이, 선과 악이 마음속에서 얼마나 싸우고 있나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독일의 사회학자인 프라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근심하는 것이다. 그리고 고민하는 것이다. 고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놓고, 선과 악을 놓고 내면에서 고민하고 탄식하고 싸우는 그 마음 자체가 인간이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인간은 다음과 같은 것들 때문에 탄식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인간은 배고픔의 탄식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인간은 먹어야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먹고 싶은 욕망 때문에, 아주 그 욕구 때문에 마음속에서 싸운다는 거죠. 훔쳐라도 먹을까? 아니면 훔치면 안 돼. 이런 것들에 대한 내면의 기본적인 것들이 있는 거죠. 두 번째, 인간은 서로 경쟁하면서 탄식합니다. 이번에 그 동계올림픽 보면은 경쟁하면서 얼마나 탄식합니까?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도 얼마나 치명적으로 싸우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았잖아요. 이게 인간이 경쟁하니까. 경쟁이라는 게 인간 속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인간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일상적인 탄식도 있어요. 산다는 것 자체가 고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살면서 이것저것 만나면서 내면의 세계에 선과 악이 오고 가면서 싸우는 거죠. 그래서 영국의 시인 밀턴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주위에 탄식이 있다. 눈물이 있고 한숨이 있다는 것이 사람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사람들은 근심과 번민과 남모르는 고뇌 속에 살아가는 게 인간이란 얘기죠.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그런 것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때문에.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간은 특별히 영적인 탄식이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영적인 탄식에 몸부림치죠. 인간의 탄식 중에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탄식이 영적인 탄식이에요. 어떤 사람은 먹고 마시는 것들 때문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지만 그거는 가장 동물적 인간의 기본이고, 그러나 조금 더 인간의 고차원적인 내면을 살펴보게 되면 정말 마음속에 진짜 고민이 있는데, 바로 영적인 탄식이 있고 그 다음에 육적인 문제를 갖고 고민하는 것이 인간이다. 그러면 인간은 왜 이렇게 탄식하며 살아가고 있는 존재일까? 인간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만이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여 행동도 합니다. 근데 인간만이 불의를 보면서도 은근슬쩍 빠져나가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 분명히 여기는 인간이 개입을 해야 되는데 불의를 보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것들이 그렇잖아요. 푸틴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지금 맹목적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거예요. 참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마음에는 하지 말라 하는데도 유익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인간이고, 하라 하는데도 가만히 보니까 유익이 안 되니까 안 하는 게 인간이에요. 말도 그렇습니다. 때에 따라 맞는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을 하게 되면 분명히 이익과 손해가 나한테 들이닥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게 인간이에요. 당연히 해야 될 그 자리인데도 말이에요. 응? 사람이 가장 힘들 때가 있는데 평안할 때도 있고 자신감이 있을 때가 있는데 그때가 언제예요? 힘이 들어도 내가 할 일을 했을 때 긍정심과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떳떳하게 행동을 하지 못할 때 얼굴을 못 드는 거예요. 인간 자체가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탄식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기를 요구하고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더 많이 가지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욕구 중에 가장 큰 욕구는 삶에 대한 욕구입니다. 그래서 에릭 프롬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욕구가 충족되면 좋아하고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불평하는 존재다. 그렇죠. 이 욕망이 크면 클수록 내 마음속에 싸움이 더 치열해지는 거예요. 왜? 그 욕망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싸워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인간의 얘기죠. 그리고 인간은 너와 나와의 관계적 존재입니다.
네가 있고 내가 있고. 그렇죠? 다른 사람들로부터 소외될 때에 많은 고민을 하는 게 인간입니다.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을 때 고민하게 되는 거죠. 어른도 그렇지만 아이들도 초등학교에서 남녀의 짝 때문에 시기 질투하는 게 인간 아닙니까? 이게 인간의 관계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가 있고 내가 있고. 응? 더 나아가 인간만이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육신이 있고 마음이 있고 그리고 가장 고차원적인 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육신과 생각과 영이 존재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충돌할 때에 내면의 세계에서 싸움이 자꾸만 일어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사람은 동물처럼 육신만 있는 존재도 아닙니다. 그리고 천사처럼 영만 있는 존재도 아닙니다. 묘하게 인간은 육신과 생각과 영이 한꺼번에 존재합니다. 내면의 세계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인간은 그러기 때문에 탄식도 있고 눈물도 있고 슬픔도 있는 거예요. 본문 7장 19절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안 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악은 행하는도다.
이 말씀에 그대로 좀 원문으로 번역, 좀 더 쉽게 번역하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선은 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죄만 짓는다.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서는 이 두 가지가 항상 싸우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 항상 싸우고 탄식합니다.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밤하늘의 별은 오늘 밤도 반짝이건만 인간의 양심은 이미 빛을 잃었다. 분명히 여기서 이런 말 행동을 해야 되는데 유불리, 이익과 손해를 따지면서 안 한단 말이죠. <laughs> 참 이게 인간이에요. 응? 인간만이 아니라 어쩌면 여기 계신 여러분의 모습이고 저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울은 지금 이 탄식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사도 바울은 사도가 되기 전에 유대교인이었습니다. 유대교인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알고 섬기는데 예수님은 섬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공식적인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안이 열려서 천국을 올라가서 세 번이나 영적 경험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이 사도 바울에게 능력을 주시는데 그의 손수건만 만져도 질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정도 영적 세계를 경험하고 이 정도 능력을 가졌으면 웬만하면 엄청난 사람이 영적인 힘이 내면의 세계가 엄청나기 때문에 마음에 고민거리가 없고 탄식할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너무나 충만하기 때문에 야, 오직 한 가지 영으로 충만 충만 충만, 그래서 육적인 괴로움은 전혀 다 날라갔어. 이렇게 돼야 될 사람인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하는 얘기는 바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라고 하는 자기 내면의 영과 육의 싸움을 지금 솔직하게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아무리 영적 세계를 경험했어요. 그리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믿음으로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별수 없이 영과 육의 싸움을 내면에서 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거를 우리에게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7장 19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참 얼마나 마음에 고민을 많이 했으면 이런 고백을 하겠어요. 그렇게 영적인 체험도 많이 하고 능력도 많이 받았는데 그런 인간도 가만히 보면 한쪽으로는 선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고 한쪽으로는 악한 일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과 지금 막 싸우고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뭐 장로, 목사, 뭐 안수집사, 권사님이 되셨어도 사도 바울의 이 범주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뭐 내가 뭐 대단하게 해도 내면의 세계로 들어가 보면 말은 안 해서 그렇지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몰라요. 형제가 땅을 사면 배가 아파서 지금도 여드레나 아니라 한 두 달, 1년 동안 배가 아프다니까요. 이게 인간이에요. 응? 아, 형제가 땅을 사면 얼마나 칭찬해야 될 일이에요, 지금. 응? 아, 동생 땅을 샀네. 너무 고맙네. 내가 사줘야 되는데 못 사줘서 미안하고 당신이 벌어서 샀으니 너무 축하해. 이래야 되는데 아휴, 배가 여드레나 아파가지고. 응? 이게 인간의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안 그래요? 아, 훌륭하네. <laughs> 대단하시네. 나는 그런데. <laughs> 그래서 나는 완벽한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바울의 마음속에 선을 행하려는 마음도 가득하지만 반대적으로 악을 행하려는 마음이 오히려 지배를 해서 선을 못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응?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응? 그래서 바울은 탄식한다는 얘기입니다. 나도 이 정도면, 영적 경험을 이 정도 했으면 얼마든지 선만 99.99 순금이 될 것 같은데, 에? 50% 아니 악이 70%고 선이 30%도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게 인간의 얘기죠. 응? 여러분도 바울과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려는 나를 죄의 본능이 내 속에서 자꾸만 붙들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믿음으로 살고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애를 쓰는데도 마음속에서 응? 정말 악의 세력이 나를 붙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이것을 아니라고 생각하면 죄의 길을 쫓아가고 있으면서도 거짓으로 얘기하고 있는 나의 이중인격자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TV를 보면서 왜 그 굿네이버스나 왜 이렇게 광고하는 거 많잖아요. 10,000원만 한 달에 해주세요. 그럴 때는 마음이 감동이 돼요. 야, 나도 커피 좀 덜 먹고 외식도 좀 덜하고 그래서 한 달에 10,000원씩 좀 해볼까? 근데 지금까지 못 하잖아요. 자기는 위해서 돈을 펄펄 쓰면, 빚을 내서 쓰면서도 못 하잖아요. 여러분, 선한 일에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지금 쓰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의 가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굉장히 많이 쓰는 것 같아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빚을 내서 씁니다. 응? 자식을 위해서는 빚을 내서 씁니다. 그런데 선한 일을 위해서는 못합니다. 이게 인간의 삶이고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자기 내면을 보면서 그렇게 영적 경험도 많이 했고 그렇게 능력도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을 탄식하는 것이 인간이다. 예수님보다 세상을 훨씬 더 사랑하고 응? 어려운 자보다도 나를 훨씬 더 사랑하고, 응? 주일 하나도 제대로 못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에요. 조그만 무슨 일이 딱 나에게 닥쳐보세요. 주일이고 뭐고 예배고 뭐고 이 일이 먼저예요. 응? 이게 인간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뜻을 따르려는 내 속에 또 다른 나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 때가 아마 많이 있겠지만은 내 뜻을 더 훨씬 더 존중하고 훨씬 더 시간을 많이, 또 물질을 많이 투자하는 게 나의 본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이때에 나오는 탄식이 뭐냐면 사도 바울처럼 누가 나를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까라고 하는 이 고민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 해결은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안 됩니다. 마음은 하루에도 10번도 더 먹어요. 다짐도 또 합니다. 결심도 합니다. 근데 안 돼요. 노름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옛날에 도끼로 손을 잘랐다고 하는 얘기 들었어요. 근데요, 진짜 제가 우리 친구 봤어요. 친구 봤는데 얘는 술 중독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술을 못 끊는 거야. 끊었어요. 근데 무슨 일만 생기면 술을 먹는 거야. 얘가 장교로 들어갔단 말이죠. 근데 중위에서 제대하고 왔어요. 왜? 술 먹고 꽥 맞춰가지고 안 되는 거야. 근데 지금 70이 됐는데도 안 돼. 이게 나이가 70이 됐는데도 안 되는 거야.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인간의 결심은 한계가 있다는 걸 알아요. 오직 한 가지, 성령의 충만한 길밖에 없다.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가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 들어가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죄와 죽음의 굴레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죄의 굴레를 벗겨주지 않는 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 스스로가 작심삼일이에요.
아니, 오늘 결심하고 3일도 못 가는 게 인간인데 어떻게 이런 죄의 마음의 내면의 세계에서 싸우는 이거를 이길 수가 있겠냐 그 말이에요. 응? 아니, 연초에 여러분 성경 읽겠다고 다짐 엄청나게 했는데 지금 성경 끝난 사람 많아요. 창세기에서 끝난 사람. 응? 아, 여기 지금 웃는 사람들 수두룩하구만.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도 못 갔어. 지금 안 돼요 이게. 그러면 또 창세기 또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근데 계속 창세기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지금도. 응? 이게 인간이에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자기 내면을 보면서, 그렇게 능력 많은 사도 바울이, 응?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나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만 충만해질 수가 있다. 성령의 은혜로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말씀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해 달라고 기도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지금 담배 못 끊으신 분 계시죠? 말은 안 하지 뭐. 그걸 할 수가 있어? 어떻게 할 수가 있어? 말해도 못하지. 물어보는 내가 등신이지. <laughs> 그런데 안 되는 거야 이게. 뭐 담배 샀다가 <clears throat> 한 가지 비우고 또 갖다 버리고 또 뭐 그 이튿날 3일 5일 동안 끊었다가 100곽도 더 버리신 분도 아마 계실 거예요 아마. 응? 그래도 안 돼. 이게 인간이라는 게 안 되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딱 임하시면 담배 냄새가 구역질이 나서 못 피운다니까. 술도 똑같아요. 난 그런 분 많이 봤어요. 응? 진짜 담배 못 끊어서 애쓰시는 분 교회 나와 기도하시라 이거예요. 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구역질이 나서 도저히 먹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인간처럼 악한 동물도 없고 인간처럼 선한 동물도 없어요. 선과 악이 우리 내면의 세계에서 계속 싸우는 것이 인간이에요. 여러분, 이 텔레비가 영상화되어서 우리 눈에 보이려면 안테나가 있어야 됩니다. 안테나가 있고 그 안테나를 통하여 우리 핸드폰이나 아니면은 텔레비를 통하여 화면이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신앙인이라고 하는 안테나만 세워요.
높이 세웁니다. 나는 집사야. 나는 장로야. 몇 년 동안 교회 다녔어. 안테나가 하늘을 찔러. 근데 영상은 개판오분전이요. 어? 칙칙칙칙 칙칙칙칙 안 나와. 왜? 안테나만 높이 세우면 뭐합니까? 화면이 나오는 텔레비전이 있어야지. 핸드폰이 있어야지 나오는데, 이게 오늘 우리들의 삶의 영적 태도다. 이거를 꼭 기억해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알맹이 없는 신앙생활은 안 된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 상태인 것을 알고 내 자신을 탄식해야 돼. 마음에 아파하는 눈물을 흘릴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에베소 3장 16절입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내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되는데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힘이, 영적인 힘이. 근데 그 힘이 어디서 오냐 이거죠. 내가 결심 가지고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성령의 능력 속에 붙잡힐 때만이 내면의 세계의 속사람이 강건하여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그때서야 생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 말씀 충만한 신앙생활. 근데 내가 충만해, 세상이 충만해, 돈이 충만해, 명예가 충만해. 이거는 아무리 내면에서 싸워야 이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할 때만이 내가 이길 수가 있다. 이걸 꼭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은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13절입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이 산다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입니다. 죽는다는 말도 두 가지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산다라는 얘기가 되고, 두 번째는 천당 가는 은혜가 있다. 지옥 안 간다. 그러니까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땅에서 너희가 영적으로 싸워 이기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나라 천당 가는 은혜를 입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여러분의 내면에 싸우고 있는 악의 영과 그리고 선과의 싸움 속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영을 따라 살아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내면에 싸우고 있는 선과 악과 오히려 선이 악을 이겨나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그리고 머지않은 장래에 영원한 천당에 올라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